안녕하세요. 엔비에이 투케이 전문방송 태원입니다. 치열했던 KPL 일 차 팀리그 끝나고 한창 플레이오프 벌어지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build는 플레이오프에 진출한 웰시 코기팀의 구단주죠. 참깨님의 handler build입니다. 참깨님이 한번 제가 소개도 많이 해드렸고요. 워낙 유명한 handler 분이시죠. 이번에 그러니까 이번 차세대 이십일에서는 어떤 build 쓸까 궁금했는데 오늘 확인해 볼 수 있겠네요. 뜸들일 거 없죠. 어떤 build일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포지션 파워포워드입니다. 참깨님도 파워포워드 handler build네요. 자, 신장은 이 미터 일, 체중 구십오, wingspan은 이 미터 이십일입니다. 체형은 단단한 쓰고 계시네요. 자, 그라운드 레벨 구십사, 드덩은 구십오, 제덩 칠십칠. 이 세 개 max 주는 게 일단 이번 차세대 버전 파포 build 정석이죠. 그 다음에 포스트 일만 올려주면 열네 개가 됩니다. 자, 중거리는 max가 아니고요. 팔십이고요. 삼 점 팔십오, 자유투 칠십칠까지 올려주셨습니다. 자유투가 특히 높은데요. 참깨님 상대로는 해거샤크 별로 안 통하겠네요. 패스는 팔십칠, 볼컨 팔십삼, 온볼 팔십사입니다. 파포로 handler 보기 위한 build 대부분이 좀 이 정도 레벨을 유지하고 있는 것 같네요. 자, 외역수비 구십오고요. 그 다음에 블락 구십일입니다. 그 다음에 수비 리바가 구십오고 공리가 여기서 이렇게 올려, 두 개 올려주면 열여덟 개 이렇게 딱 됩니다. 스틸을 하나도 안 주셨던 게 특징이네요. 자, 속도 팔십오, 가속 팔십일, 힘은 오십일까지만 주셨고요. 점프를 좀 낮췄습니다. 점프 칠십, 그리고 체력은 구십오 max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십사, 십육, 이십육, 십팔 build입니다. 참깨님의 handler build도 밸런스가 잘 잡혀있네요. 예전 짤편님 build가 십사, 십이, 이십오, 십육이었는데 참깨님이랑 슛과 수비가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 약간 차이가 있을 수가 있는데요. 그 보시는 분 취향껏 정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Takeover 같은 경우에는 둘 다 이 마무리 동작 요거 주셨습니다. Contact 능력 향상에 좀 중심, 중점을 많이 두신 것 같네요. 자, 인사이드 아웃 playmaker입니다. 자, 배지 살펴보겠습니다. 열네 개면 적당하죠. 일단은 posterizer, 메마, Heat Seeker 주셨고요. 나머지 두 개는 이 피피, Fearless Finisher 주셨습니다. Blinder, Hot Shoot 이렇게 자수정이고요. 장삼, Hot Zone Hunter 이렇게 골드, 그 다음에 저격수 실버 요렇게 요렇게 하셨습니다.
분리패서 자수정, 드리블 마라토너, quick first step, 그리고 tight handle. 참깨님은 tight handle 주시네요. 이렇게 하시고 이제 ankle breaker gold, 그 다음에 공창, 금고, stop and go 실버 이렇게 주시고요. 한 개를 곤탈, 곤탈은 한 개만 충분하니까요. 이렇게 주셨네요. 전체적으로 드리블과 돌파에 신경을 많이 쓴 모습입니다. 열, 열여덟 개면 handler 치고는 엄청 많죠. 앵브, 인티미, 클램프 이렇게 자수정을 주고 나서 나머지는 리바, 림보, 그리고 추격 아티스트 이렇게 주셨습니다. 이 수비 리바운드에도 신경을 많이 쓰였네요. 자, 참깨님의 build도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잘 잡혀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평소에 handler가 슛이 안되면 돌파도 소용없다는 지론 가지고 계셔서인지 슛에도 많은 투자가 있었네요. 슛에 조금 더 줬으면 이제 수비가 안 될 것 같았었는데 그 균형을 중간점을 잘 잡으신 것 같습니다. 이제 슬슬 파포 handler build는 어느 정도 정립이 되는 것 같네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